진짜 영업 비밀인데 여러분들만 아시고 저희 특히 경쟁사에는 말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는 저희 현대카드의 디자인 랩인데요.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있죠. 디자인을 통해서 저희 브랜드를 시각화하는 작업을 하는 곳입니다. 사실 실제로 저희 브랜드에서는 처음에 단어를 잡을 때 사실 사전을 찾는 것이 아니라 시각적 작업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시각적 작업을 어떻게 해서 단어를 찾는다는 거야 하는 얘기를 한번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랜딩은 일단 단어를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은 반만 맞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부드럽다, 딱딱하다는 얘기는 조금 너무 편협한 얘기잖아요. 사실은 그 사람 다음이라는 것이 진짜겠죠. 그래서 결국 브랜딩이라는 것도 그 기업 다음, 상품 다음이라는 걸 만들어내는 작업이긴 한데, 그래도 그 시작은 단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의 방법을 말씀드릴 텐데요. 이거 진짜 영업 비밀인데 <laughs> 여러분들만 아시고 저희 특히 경쟁사에는 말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저희는 단어를 약간 시각적으로 찾습니다. 이거 저희가 실제로 썼던 것이고요. 언젠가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저희가 한두 개는 남겨놓은 것인데 수천 개의 이미지를 모읍니다. 그래서 그 이미지를 저희가 계속 그룹핑을 여러 개로 다시 해봅니다. 어떤 거는 클래식하고, 어떤 거는 현대적이고, 어떤 거는 여유롭고, 어떤 건 도전적이고, 어떤 거는 새롭고, 어떤 거는 올드하고 하는 식으로 계속 그룹핑을 하다 보면 그 단어가 주는 의미가 뭔지 시각적으로 금방 해석이 되죠. 그 어떤 단어가 지금 우리한테 필요한 단어이다 라는 것도 나오죠. 그래서 실제로 저희들이 이제 이거 보시면은 의외적이다, 과감한 이미지다, 여유로운 이미지다, 위티한 이미지다, 또는 즐거움을 주는 이미지다 라고 굉장히 많이 하고, 다 저희가 탐나지만 그 중에서 현대카드를 대표하는 단어들은 또는 이미지는 뭐야 되는 것인가 그걸 결정해서 사실은 flexible, bold, witty라는 단어가 나왔었고요. 또 그 후에 또 다시 이제 몇 년이 있어서 재해석이 들어가서 지금은 이렇게 보시면 bold, insightful, witty 이렇게 세 개의 단어로 했습니다. 물론 여기에다가 다른 이미지도 굉장히 많이 심고 싶었겠지만 세 개 이상 가면은 그거는 고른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몇 년 동안 그 모든 상품서부터 광고서부터 모든 이미지에 담아야 될 단어들은 무언가를 갖다가 정리하는 것이죠. 여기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신뢰다 또는 이노베이션이다 하는 단어들은 조금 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냥 저희가 기본으로 가는 것이지 굳이 그 기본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그걸 갖다가 앞으로 내세운다, 그러면 그만큼 안전하긴 하지만 엣지스럽지 않고 페르소나에서는 효과가 별로 없겠죠. 이것이 저희들의 그 브랜딩의 제일 기초입니다. 이미지 그룹핑을 해서 단어를 잡아내는데 뭐 한 1년 정도 걸리고요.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한 4년에서 5년 정도 계속 저희가 끌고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갖고 와야 될 단어와 그에 동반한 시각적 이미지들을 찾았으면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이제 출발점이 정리가 된 것이고요. 내친 김에 또 이런 작업을 하셔도 좋아요. 저희가 최근에는 디지털이라는 걸 많이 얘기하는데 사실은 디지털 이제 우리 얘기를 하자 해놓고 그건 자기네들이 알아서 해줘 하면은 사실은 난리가 납니다. 어느 쪽에서는 인공위성이 올라오고 딴 쪽에서는 로켓이 나오고 화성까지 점령해요. 조금 있으면. 근데 <laughs> 이건 저희가 실제로 한 작업인데요. 탐 브라운이 만든 이미지들인데 여기 보시면 사람들이 사실은 자유로운 게 아니라 레트로적인 사진에서 반도체 소자들이 어떤 명령을 일사불란하게 수행하는 것 같은 이미지하고 상당히 흡사해서 저희들은 오히려 디지털이 이런 복고적인 이미지에서 더 잘 표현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요즘 저희들이 쓰는 이미지들이 이런 이미지죠. 사실은 요즘 사진에선 잘 나오지 않는 이미지들인데 옛날에는 이런 재미난 이미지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다른 회사에서 얘기하는 디지털 미래지향적이라는 이미지보다는 훨씬 차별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쪽으로 시각 정리를 했습니다. 이런 것들도 사실은 미리미리 해놓으시면은 같은 통일된 페르소나를 전달하는데 큰 도움이 되죠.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다양한 도구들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냥 야, 거기에 맞는 단어 좀 갖고 와가지고 광고에 써봐, 이거는 좀 아니겠죠. 그러면 어떤 도구들이 현대카드에 있나 한번 보기로 하죠. 먼저 그 유명한 현대카드 폰트가 있습니다. 이 서체는 대표적인 것이고요. 밑에는 또 수십 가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앱에 쓰이는 서체, 신문에 쓰이는 서체 다 다르겠죠. 같아 보이지만. 그래서 또 타이틀에 쓰는 서체, 내용을 담는 서체, 그런 것들을 정교하게 개발을 해놨고요. 또 이런 것들 보시면 대개 어떤 색깔들이 지배적인 색깔이어야 되는가, 무채색은 몇 프로가 들어가야 되는가, 또 1.58은 어디에서 다시 반복돼야 되는가 같은 것들을 쭉 정리해 놓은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행동이라는 건 이거보다 훨씬 복잡하기 때문에 여기에 다 담을 수는 없지만 대개 질문이 있을 때는 이거를 보고 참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아직 저희 욕심보다는 한 반밖에 못 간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중요한 것인데요. 어떤 분들은 현대카드 와서 이것만 보고도 본전을 뽑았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laughs> 저희들 예를 들어서 어떤 거는 음악이고 어떤 건 금융이잖아요. 음악을 얘기하거나 무슨 디자인을 얘기할 때 금융하고 정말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개발한 건데 1부터 7까지의 매트릭스인데 1은 가장 현대카드스러운 거, 약간 금융의 본질에 가까운 것들. 점점 멀어지다가 7은 아예 현대카드 잊어버려. <laughs> 그래서 갚아도 송정역은 뭐 현대카드랑 관계가 없겠죠. 저희가 한 거긴 하지만. 그래서 현대카드가 갖고 있는 이런 질서를 안 지켜도 되는 영역이 7, 꼭 지켜야 되는, 아주 단호하게 지켜야 되는 영역이 1. 물론 저 사람의 사와 나의 사는 똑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대충 우리가 이 얘기를 하면은 아, 어디까지는 우리가 자유도가 있겠구나, 어디까지는 조금 더 지켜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앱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20몇 가지가 되는데 음식 앱이 있는데 그건 어디다, 그것도 현대카드스러워야 되나? 저희가 아, 이거는 현대카드의 본질과 얼마나 관련이 있으니까 4로 해줘. 그러지 마. 날씨는 그냥 7로 가렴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죠. 앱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이건 조금 더 요즘 큰 도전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모든 앱은 그 고유의 기능과 목적이 있기 때문에 전혀 달라야 됩니다. 전혀 달라야 되는데 음식 앱에다가 현대카드의 무채색을 갖다가 입히는 거 맞나? <laughs> 아니잖아요. 그럼 과연 우리는 어떻게 이 매트릭스를 조정해야 되지? 라는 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틀려도 좋은데 UX는 같아야 된다. UX라는 건 시각이 아니라 체험이죠. 그러면 two layer 이제 들어가시면 첫 랜딩 페이지가 있고 또 두 번째가 있으면 two layer에 대충 정보의 70%가 담기는 거는 당신이 음식을 하든 금융을 하든 같아야 된다. 또는 웹과 앱은 전혀 다르게 가도 된다. 또는 그 구동하는 소프트웨어에서 어떤 거는 쓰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열든 금융을 열든 우리의 카드 청구서를 열든 사실은 그 속도와 느낌은 우리가 표현을 못하겠지만 같아야 된다 하는 원칙들을 정하게 됩니다. 그것이 정확히 돌아가야만 그 소란스러움 중에 질서가 보이는 것이고요. 이건 저희 디자인북인데요. 저희들이 그럼 공연장에서의 무대는 어떻게 디자인돼야 되는 것이고, 물병을 만들 땐 어떤 느낌으로 가져야 되는 것이고, 심지어 그것이 물밑에서 광고랑은 어떻게 연결되며, 우리가 공간을 창출할 때는 또 어떤 element를 끌어와야 되는가. 정말로 평생 이러고 살아야 되나 할 정도로 <laughs> 반복적이고 정리가 돼야 되는 것이고요. 브랜딩을 잘 하는 회사는 귀찮아하지 않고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떤 회사는 그거 말했으니까 됐겠지 하고 잊어버리시면서 사실은 몇 년 후에 모든 것이 이제 흩어져 있고 무너지는 거를 보시게 되는 거고요. 그것이 브랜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회사의 모든 도구들을 마련했다고 하고요. 자, 그 도구들을 들고 어디로 뛰어나가시겠습니까? 지금 브랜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시장의 10%, 20%를 중심 공략하는 것입니다. 요즘 그 기존에 있던 TV 광고, 인쇄 광고 같은 기존 광고 매체를 SNS, 뭐 인스타, 트위터 같은 게 대체했다고 그러죠. 그 말은 조금 틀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생각에 좀 더 정확히 정리를 하면 옛날에는 그런 광고 매체가 가 있던 시장을 팬들이 대체했습니다. 그리고 팬들이 쓰는 광고 매체가 그런 SNS입니다. 나는 어떤 걸 써보니 내가 자아실현이 되고 굉장히 만족스러웠다라고 하는 팬들이 적극적으로 의사 표현을 하게 됐고, 그것들을 그러니까 인스타에 올리면서 그 의견들이 표출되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SNS가 기존 매체를 대체했다고 하지만 제가 볼 때 본질은 팬들이 기존 매체를 대체한 것이고요. 그 BTS가 무슨 뭐 광고 또는 빌보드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바로 팬들이 만들어낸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마케팅 또는 브랜딩에서 중요한 것은 내 팬들, 나의 지지자들을 형성하는 것이고요. 그럼 처음에 20%만 잡아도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 20%를 잡고 이분들이 다시 그 주위에 있는 넥스트 10% 또 넥스트 10% 얘기해서 50%가 되는 것이고요. 20%는 어떤 분들입니까? 굉장히 난 누구의 팬이 되고 싶은 사람들이죠. <laughs> 누구의 물건을 사고 싶어하는 분들이 아닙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의 페르소나가 확실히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궁극적으로 1%만 파는 niche player가 되고 싶어 하는 거하고는 좀 다릅니다. 나는 궁극적으로 시장에 50%도 욕심이나 아니면 더 큰 그 브랜드가 되고 싶어 할지라도 처음에는 우리가 팬들을 형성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약간 niche적인 전략인 것이지, 궁극적으로 나는 아주 1%, 5%만 만족시키는 niche 상품하고 조금 다른 겁니다. 어떤 분들은 굉장히 비우호적인 얘기를 하세요. 저도 저희 회사에 대해서 그런 글이 올라오면 가슴 아프긴 하지만 <laughs> 여러분들 진리가 뭐냐면 악플이 무플보다 난 거예요. 물론 싫은 사람이 압도적으로 많을 때는 당신이 문제가 있는 겁니다. <laughs> 그러나 제대로 그 중심 공략이 되고 팬을 형성해가는 사람은 분명히 한쪽에서는 아, 나는 저 친구 너무 튀어서 싫어, 저거 사실 거칠이 아닌가? 라는 비우호적인 멘트도 나오게 됐습니다. 그것이 당신의 존재감을 만들어가는 과정인 것이지, 모든 사람한테 칭찬받으려고 모든 사람한테 완벽한 그런 브랜드라는 건 사실은 단 10%한테도 관심을 못 받는 그런 브랜드가 될 가능성이 훨씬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될 것과 좀 가까이 하셔야 될 것들이 있는데, 저는 모든 브랜딩에서 가장 큰 적은 뭐 파격, 기발함, 의외성, 창의성 뭐 이런 것들이 브랜딩의 가장 큰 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대가 아니냐고요? 아니요. <laughs> 저희 현대카드 뭐의 브랜드 또는 마케팅을 하게 또 오는 많은 분들이 나는 의외적인 걸 하겠다, 기발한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요즘 그런 얘기를 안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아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소중하게 정했던 그 단어들, 그 페르소나를 놓고 가버립니다. 그래서 거기에 더 논리적 접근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고 굉장히 의외적이고 파격적인 너무 놀라운, 오늘 내가 벌리면 모든 사람들이 와우 할 것 같은 아이디어에 관해서 미련을 버리지를 못하는 거죠. 사실은 그것은 어디까지나 이 단어를 갖다 주기 위한 도구여야 되는데 그 도구적인 거에 너무나 집착해서 나는 항상 의외적인 걸 얘기해야 돼 하면은 불쌍해 보입니다, 사실은. <laughs> 나는 굉장히 약간 특별한 사람이고 기발한 아이디어가 너무 넘쳐 그러는데 그런 분들 오시면은 굉장히 재미난 일이 몇 번 있긴 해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저희들이 갈 길에는 그렇게 도움이 안 되는, 오히려 시선을 갖다 자꾸만 딴 쪽으로 돌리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정말 반대로 브랜딩에 도움이 되는, 적어도 제가 말하는 브랜딩에 도움이 되는 거는 일관성, 논리성, 통합성 또는 고찰 능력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